네, 반갑습니다. 에릭입니다. 자, 오늘 또 내일장뭐사지 시작하기 전에 먼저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람 설정, 그리고 텔레그램의 양봉뉴스 꼭 참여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알아볼 종목은 가온칩스입니다. 이 가온칩스 대표적인 삼성전자 협력사이죠. 25년 이런 양산 매출의 비중이 본격화되면서 실적이 고성장 될 것이 기대되는 부분이 현재 시장에서 부각을 받고 있습니다. 해서 뭐 삼성 파운드리와 220건이 넘는 이런 개발 프로젝트를 완료했고, 선단 공정에 대한 경험과 이런 개발 능력으로 앞으로 추가적인 계약도 지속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. 해서 시스템 반도체 전문 디자인 솔루션 업체 이 가온칩스 가져왔고, 오늘 또 이슈가 있었죠. 이 삼성전자와 일본의 2나노 기반 AI 가속기 수주에 성공을 하면서 앞으로 정말 이런 실적적인 부분에서 기대가 되는 부분이 굉장히 큰 그런 기업이다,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해서 이제 차트 간략하게 알아보시면, 자, 이 가온칩스 올해 초부터 상승 추세를 굉장히 강력하게 이어오면서 4월 초순까지 이런 추세를 이어왔습니다. 하지만 이후 조정을 받으면서 최근까지 하락 추세를 이어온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241선이죠. 241선에서 반등을 하면서 오늘의 자리에 있었다 보시면 되겠고, 자, 조금 더 가까이서 살펴보시면 아직 뭐 명확히 반등을 하면서 변곡점을 만들었다 판단하기는 어렵지만, 여러가지 삼성전자의 지금 상황이라든지 이 가온칩스의 또 꾸준한 영업이익과 매출 같은 부분을 고려했을 때 다시 한번 상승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 보여집니다. 해서 이 종목 지금 진입하신다면은 매수가 7만원 아래에서 진입하시고 1차 목표가 8만원에서 절반 정도 덜어내시고 나머지 가지고 가져가신다면 정말 여유있게 가져가실 수 있다 보여집니다. 그리고 손절가 드린다면은 최근 반등 나왔던 62,700원 이탈 시에 손절하고 다시 한번 정확하게 분명한 또 상승 시그널이 나왔을 때 진입하셨을 때 일부 지지부진한 흐름 이어가지 않고 깔끔하게 또 다른 종목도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여유 가져가실 수 있을 것이라 보여집니다. 자, 오늘 가온칩스 정말 간단하게 알아봤고, 다시 한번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